오늘은 호반에서 대구시 수성구 수성못에 있는 호반에는 산책하는 사람들이나 조깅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조깅하기에 물가를 끼고 걷기 때문에 가끔 숲도 만나고 물도 만나고 또 여기는 많은 그 물고기도 살고 또 백조나 백로 재두루미 이런 친구들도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시간대가 맞는다면 그 분수에 물이 주기적으로 솟아오르는 모습도 잘 구경할 수 있습니다. 한번 보시면은 참 이렇게 산책이나 조깅하기에 아주 좋은 곳입니다. 같이 한번 산책하다가 잠깐 뛰다가 그렇게 한번 반복하면서 함께 호반, 그러니까 호수를 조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대가 굉장히 크게, 키가 크게 자랐습니다. 보이는 물이 제법 깊습니다. 그래서 수영을 하거나 하면은 위험하고 수영 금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약간 뛰어볼까요? 중간중간에 이렇게 벤치가 있어서 호수를 바라보면서 이렇게 쉴 수도 있습니다. 호수에 바람이 부니까 윤슬이 아름답게 반짝이고 있습니다.
호수의 반대편에는 바로 오래된 놀이공원이 있습니다. 제가 어릴 때 어머니 아버지하고 여기 와서 비행기도 타고, 예, 저기 바로 앞에 그 호수에서 목마가 보이는데 보이시죠? <laughs> 제가 아마 태어나서 어릴 때 제일 처음 탔던 목마인 것 같습니다. 동물원도 있는 모양입니다. 최근에는 제가 가보지 않았는데, 예. 또 하늘을 달리는 하늘 자전거도 있고, 예, 그렇습니다. 예. 여기 보이네요. 하늘 자전거 입구, 여기가 하늘 자전거 타는 곳입니다. 하늘 자전거는 현재 잘 보이지 않지만 하늘 자전거 타는 곳이고요. 예, 아주 정원이 옆에 공원 바깥으로는 정원이 넓게 잘 펼쳐져 있네요. 다시 걸어보겠습니다. 저는 체력이 별로 근육도 없고 그래서 조그만 그러면 앉고 싶은데 사실은 예, 여기 앉고 싶은, 예, 끊임없는 유혹을 받으면서 지나갑니다. 벤치는 자주 자주 나타납니다. 특히 이렇게 벤치 중에 두 개는 흔들 의자로 되어 있는 흔들 벤치입니다. 그래서 서로 앉으려고 했던, 남편이랑 서로 앉으려고 했던 생각이 납니다. 예, 예쁜 꽃이 피어 있네요. 새들이 많은데 특히 큰 그 거위 같은 것들도 많아서 옛날에는 선착장에서 그 작은 배, 유람선 같은 거 배 띄우곤 했거든요. 근데 그 사업을 더 이상 하지 않는다고 하더군요. 근데 여기서 배도 굉장히 많이 탔었습니다. 작은 보트 같은 거요. 오리배 같은 거요. 예. 하루는 이제 오리배를 타는데 우리 애기들이랑 애기 친구들이랑 탔는데, 이야, 거위가 진짜 크대요. 그 거위 한 마리가 다가와서 부리로 막 쫓는 거예요. 그 거위의 그 크기는 초등학교 한 1, 2학년 정도 되는 어린이만 합니다. 그래서 그 막 꽥꽥 소리를 내면서 그 오리배로 다가와서 아마 자기의 그 영역을 침범한다는 생각이 들었나 봐요. 그래서 그 오리배를 따라오면서 그 부리로 큰 소리를 꽥꽥 내면서 아이들한테 공격을 시도했는데 진짜 혼비백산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그 노젓는 것으로 그 오리배를 좀 오리를, 아, 오리가 아니라 거위 종류였거든요. 거위를 물리치고 했지만, 그 공포스러웠습니다. 잠시지만 굉장히 몸집이 크더라고요. 수성못은 이제 자꾸 개발이 됩니다. 제가 아주 어렸을 때도 이 호수는 있었거든요. 근데 최근에 들어서 저희들이 지금 가고 있지만 저기 보이는 야외 공연장이 있어요. 그 야외 공연장도 이제 설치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시간이 되면 모릅니다만 이렇게 분수도 설치가 되면서 점점 더 좋은 곳으로 개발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몇 년 전에 이곳에서 멋진 상징물이 하나 섰어요. 아마 제 생각에는 재두루미 아니겠나 싶은데, 한번 그 조형물이 먹이를 아기한테 이렇게 주고 있는데 한번 볼까요? 네. 이게 조형물입니다. 네. 네. 네, 설치가 몇 년 전에 된 것 같습니다.
아, 이것은 이제 저수지 취수탑이라고 하네요. 저수지에서 농업용수를 공급하기에 설치 위한 탑 모양의 구조물이다. 아, 근데 이제 이게 취수탑은 여기에 그 아마 인공호수겠죠. 이 호수를 만들 때는 저기 그 보이시는 아파트라든지 아니면 이쪽 이 지금 나무에 가려서 잘 보이지 않지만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이 뒤쪽이 지금은 뭐 들안길이라 그래가지고 음식 골목이, 유명한 음식 골목이 서 있지만 이쪽들이 다 아주 큰 들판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들판에 농사를 짓기 위한 농수를 저장하는 곳이 바로 수성못이었다고 합니다. 저기 이제 야외 데크가 보이죠. 물 위에 야외 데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것도 뭐 설치된 지가 한 4, 5년 정도 됐을까요? 근데 이제 저기에서 뭐 오케스트라라든지 그 많은 음악회 활동이 저기서 펼쳐집니다. 그래서 그 이 수성못이 처음에는 이제 단순한 그 농수용 공급처였다가 사람들이 이제 이 황토길입니다. 이게 이 길을 따라서 아침 저녁 뭐 하루 종일 사람들이 그 산책로로 쓰고 조깅 길로 쓰고 있는 수성구에서 아마 가장 좋은 시민의 그 뭐 무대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을 이게 수변 무대라고 합니다. 물 위에 서 있죠. 예, 물 위에 서 있습니다. 그래서 수변 무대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은 이제 이런 곳에 이제 앉아서 공연을 관람합니다. 아, 저도 몇 번 앉아서 관람한 적이 있는데요. 너무 좋았습니다. 수변 무대가 <laughs> 있다는 게 좋죠. 시원하고, 예, 또 물과 함께하는 정취도 있고요. 그죠? 지금 이렇게 봐도 뭐 저 높은 데 산 또 나무들이 또 주변에 많이 심겨져 있고요. 물 또 이런 무대를 가질 수 있는 것이 대구시 수성구민으로서 되게 자랑스럽습니다. 자, 놀라운 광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고기 보이시나요? 이렇게 그 수성못에는 수천 마리, 수만 마리의 이게 잉어 같지요? 예, 잉어떼가 헤엄치고 있습니다. 예. 가끔 뭐 건빵이나 과자를 제가 던져주는데, 그러면은 지금 이 물이 제가 이제 여기서 있으니까 무엇을 던져주기를 바라고 이렇게 조금씩 모여드는 모습이죠. 근데 이제 진짜 던지면, 예, 수만 마리 물고기, 수천 마리 물고기가 모여듭니다. 물론 낚시가 금지돼 있고요. 수영도 금지돼 있다 보니까 아무도 잡지 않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이렇게 물고기 떼가 이렇게 몰려다니는 모습을 쉽게 아주 관찰할 수 있고요. 물고기뿐만 아니라 오늘은 그 새들이 보이지 않네요. 예, 거위나 새들이, 예, 볕을 쬐는 모습을 잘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거북이나 자라 같은 것들도 심심치 않게 그 바위에 서 볼 수 있습니다. 아주 덥지요? 예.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듯 하지요? 근데 만약 여기 건빵이라도 하나 떨어지면 난리 납니다. 예. 자, 멀리서 한 마리가 저를 향해 지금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